안녕하십니까, 너로입니다. 예, 오늘은 서울에서 후배들이 인사를 하러 왔어요. 그래서 그 동생들 온 김에요, 그냥 작은 선물 하나씩 해주고 싶어 가지고요. 소나무 뿌리에서 자라는 송근봉 있죠? 송근봉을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작은 송근봉을 채취해서 후배들 작은 술 한 병씩 담게끔 해주려고 그렇게 왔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어우, 나 안 돼. 부자연스러워.
조금만 더 가면요, 송근봉이 자라는 곳이 나올 겁니다.
겨우살이들, 겨우살이들.
겨우살이가 여기 원래 많았어.
근데 이렇게 이쁘게 자라네요.
아직 어리잖아? 보세요. 이렇게 겨우살이들이 있는데요. 겨우살이들은 한 번씩 따가고, 그리고 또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 이 정도들은 아직 한참 있어야 될 거예요. 또 채취하려면. 겨우살이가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자라네요. 꺾인 부분에 올라갔어요. 화초처럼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쁩니다. 아직은 더 가야 합니다. 더 가야 하고, 이렇게 소나무들이, 좋은 소나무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쪽은요. 겨우살이들도 많고요. 보면요, 겨우살이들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가다 보면은 곳곳에 참나무들을 잘라놨어요. 참나무들은 잘라놓은 거는 겨우살이를 따기 위해서인 거죠. 이게 이렇게 오독 좀 혹처럼 생겼죠? 이 부분이 다 겨우살이가 자라던 곳입니다. 예, 겨우살이가 이 나무에 좀 제법 있었어요. 그래서 겨우살이를 따기 위해서 이거 보세요. 이게 다 겨우살이가 자라면서 이렇게 불로 혹처럼 되는 겁니다. 보면은 이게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고 여기 딴 자리고요. 지금 보면 여기서 이거 보세요. 여기 겨우살이들을 딴 자리입니다.
좀 되게 많네요.
이게 다. 그렇죠? 곳곳에. 네.
겨우살이 따는 데가.
저것도 샀고, 이것도 샀고.
네. 이 정도는 장대로 되는데 장대 가지고 다니니까 귀찮으니까 이런 거예요. 엄청나게 큰 참나무가 죽었어요. 고사했는데 참나무가 이렇게 고사해 버리고 말았는데, 그 여기 보실래요? 여기 야, 이렇게 노박덩쿨이 이렇게 자라면서 저 노박덩쿨 열매들 보세요. 열매 껍질들 보세요. 참 대단해. 이 살아가는 게 저기서 살아가네요. 나무가 쓰러지면 저 녀석 어떻게 될까요? 죽을까요? 대단해요, 이 생명력들이. 어휴, 너 그러다 죽겠다, 야.
아이고.
아, 니들 그러다, 거기 앞이야.
저기, 여기 맞죠?
아유, 씨, 세워라.
공부 안 하는데 또 아이젠 해보고.
세워라, 내워라. 아이젠 해야 돼, 여기서.
코리아 이거.
눈 없어도 해야 돼, 여기는. 자, 지금 송근봉이 자랄 만한 곳에 와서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송근봉이 전체는 안 보이네요. 녀석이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참나무와 소나무가 같이 혼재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산양의 배설물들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산양이 배설을 한 지가 얼마 안 되네요. 그쵸? 지금 얼마 안 되고요. 전혀 지저분하지는 않습니다. 뭐 풀만 먹고 사는 애기 때문에요. 귀한 산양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송근봉 찾는 요령을 알려주고요. 지금 저렇게 지금 찾고 있습니다. 찾고 있고요. <laughs> 지금 저렇게 찾고 있고요. 이렇게 동물들이 쉬기 위해서, 따뜻한 데 쉬기 위해서 이게 땅을 파다 보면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데서도. 일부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소나무에 이렇게 부엉이 방이라 그러죠? 저렇게 혹이 있으면은 송근봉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저거는 전혀 근거 없고요. 예, 송근봉과 이 연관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계속 다녀보고 했을 때는 전혀 연관이 없는 겁니다. 예, 이런 데서 경사 가지고 흙이 무너지고 하면서 계속 쓸려 내려가면서 소나무 뿌리가 보여요. 거기서 예, 송근봉들이 딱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쵸? 일로 와봐. 찾았다. 찾았어. 자, 지금 송근봉이 자라는 걸 찾았습니다. 송근봉을 찾았고요. 소나무 뿌리들에 이렇게, 예, 송근봉입니다. 이게 크게 파지 말고 굵은 거 하지 말고 그 조그만 것들만 해. 알았지?
네.
너무 해서 큰 거는 손대지 말고.
네. 뭐야.
어디 보자. 그거 하면은 그렇게 조그맣게 나오잖아.
조금만.
천천히 해, 천천히.
네. 아, 이 돌이.
그럼 돌이 있지.
이걸 형님, 이걸 걷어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네. 이거를.
지금 영주 네 발 있는 거 있지? 오른쪽 발.
네.
아니, 영주 오른쪽 발 그쪽에도 뻗었어. 거기도 다 뻗어 있어. 그러니까 살살 해가지고 한 병 정도씩만 딱 해봐. 송근봉 자체도요, 혈액이 좋아요. 혈액을 맑게 해주면서, 네, 그리고 또 일단은 뼈에도 괜찮고요. 뼈에도 좋고 관절염에도 좋고 뼈 아픈 증상에도 좋아요. 어혈도 풀어주면서, 그리고 우리 골수암 있죠. 골수암에도 좋고 당뇨나 고혈압 이런 계통에도 좋고요. 심혈관 질환 같은데 심혈관 계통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고요. 찬찬히 해.
이거는 뭐야?
그것도 맞아.
아, 이것도 맞아요. 근데 긴데요?
맞는데, 그러니까 그걸 있잖아. 옆에서 살살 하는 거야.
네.
살살 해가지고, 그래서 다른 뿌리들 피해주지 말고, 그것만 하나 해도 되겠다.
네. 네.
그만큼만 해도 되겠다.
네.
그치?
만들고 있어요.
돌은 벌리지 말고 나중에 다시 그거 해줘야 돼.
네, 야, 이거 대단하다, 이거.
예쁘게 나왔네. 이거 보세요. 이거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와.
그쵸?
야.
잘생겼죠?
이건 좀 진짜 이쁘다.
아, 이거 쫙 연결돼 있네.
뼈 통증에도 좋고 하기 때문에요. 이것도 사용하기 괜찮아요. 그리고 뭐 이거에 대해서는 많은 효능을 갖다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뭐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고요. 제가 뭐 얼마나 안다고 그 효능을 많이 나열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뼈에 좋다는 거. 그리고 부인병에 좋아요. 산후통에도 좋고요. 그래서 녀석을 나중에 이제 이 작은 것들을 갖다가 물을 끓이면요, 물이 붉은색이 나면서 향도 좋고 맛도 괜찮아요. 그리고 술을 담으면 술이 은은한 향이 나오면서, 예, 은은한 향이 나면서 좋죠. 여기 이렇게 뻗었잖아, 그치?
예, 이쪽으로도.
그렇지. 그래서 원래가 이게 뻗었어.
야, 계속 뻗었네.
저기 그거 너무 이제 깊이 파지 마. 그냥 살짝만 해, 옆에만. 그 조그만 것들만.
네.
자, 봐봐. 그치, 이쁘지?
예.
사람같이 생겼네. 봐봐. 그거 잡아봐, 머리 같은 거. 그렇지. 야, 잘생겼다.
야, 씨.
그치? 넌 그거 끝. 그치?
와, 예.
해봐. 너 채취해봐. 야, 정훈아, 또 찾았다. 일로 와봐. 야, 여기 또 찾았어. 일로 와. 아, 이것도 이거야. 일로 와봐. 송근봉 찾았다. 이게 송근봉입니다. 자, 송근봉을 또 하나 찾았습니다. 그쵸? 이게 송근봉이고, <laughs> 이거 보세요. 이게 송근봉입니다. 낙엽이 쌓여서 찾긴 힘든데요. 그래도 어떻게 보긴 봤네요. 아, 죽었어요. 죽어버린 송근봉이고요. 얘는 살아있습니다. 이건 살아있고 얘는 죽었습니다. 송근봉이. 여기는 지금 송근봉들이 있는데, 단단해요. 너무 단단해서 땅을 파기가 좀 힘들어요. 와, 여기 겨우살이 보세요. 여기 굉장하네요. 그쵸? 겨우살이 보세요. 아, 낮은 곳에 이렇게 있어요. 사람 손 닿는데. 지금 송근봉을 조금 채취하고 가는 중입니다. 산을 올라가는 중이고요. 예쁜 소나무 있습니다. 소나무에 송근봉 조금 채취했습니다. 송근봉은 독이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집에서 물을 끓여 드셔도 되고요. 술을 담아 드셔도 괜찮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술 담아서 드셔도 술맛이 향기롭고 술향기가 나서 괜찮고, 물도안도 약간의 향긋한 술 냄새가 나면서, 붉으면서도 술향이 나면서 은은해요. 그래서 먹기도 좋아요. 이리 살아있는 나무 뿌리에 살아있는 혹이 송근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어서 죽은 지 오래되고 이렇게 보면 복령이 먹은 겁니다. 이렇게 바둑판 문양으로 이렇게 붉게 이렇게 소나무가 죽어 있는 건 이 뿌리에, 죽은 뿌리에 밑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해서 사방으로 해서요, 복령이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데 복령은 죽은 나무, 소나무, 송근봉은 살아있는 소나무에서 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지금 복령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뿌리 쪽에 보면 이제 쿡쿡 쇠꼭지로 찔러 보면요, 느낌이 뭐라 그럴까, 고무 찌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묵직하게 뻑뻑하게 들어가고요. 그게 복령입니다. 은지버섯 진짜 이쁘네요. 색깔도 이쁘고 아주 깨끗한 게 있죠? 여기 이렇게 우산나물들도 이렇게 있네요.
겨우살이.
자, 이 소나무들 보세요.
동그랗게 하고 뭉치로 그냥 이쁘게 자라.
여기가 다 송이가 나오는 자리고요. 능이가 나오는 자리죠. 이곳은 또 겨우살이가 상당히 많아요. 군락을 이루고 엄청나게 군락을 이루게 자라네요. 이렇게 다. 진짜 많은데요. 전체가 다 <laughs> 겨우살인데요. 이야, 진짜. 예, 지금 산에 내려왔습니다. 오늘 뭐 송근봉 조금 보고요. 술 한 병씩 담을 거 하고 왔습니다. 뭐 설날에 제가 뭐 줄 건 없고요. 송근봉이나 이렇게 가까운데 이 횡성으로 왔습니다. 횡성 집 주변으로 해서 와가지고요. 송근봉 조금 보고 지금 내려갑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